중첩이 안 되니까 시간만 사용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건 좀 아쉽지. 그 룬 중에 횃불 이런 룬들 있잖아요. 상대방이 화염이 걸렸었을 때 내가 또 두드려 팼을 때 데미지가 커지는 것들. 펫 스킬 중에 화염 스킬이 있거든. 가갖고 화상 입어주는 거. 그러니까 그런 시너지들을 맞춰가지고 내 방어 룬이랑 펫 스킬이랑 그렇게 맞춰가야 돼. 그러려면 일단은 내가 내 종결 전설 룬을 먼저 세팅을 해야지. 그 동안에 내가 전설 펫을 안 끼고 있자니 염병이고 끼자니 나중에 돈 들어가고 이러니까 일단 기다려봐. 선발주자가 먼저 가가지고 손해를 많이 볼 거거든요. <laughs> 이게 좀 천천히 해. 마비노기는 무조건 천천히 해야 된다. <laughs> 먼저 가면 가는 거야. 우리 길드에 대표적으로 겨울이야기라는 형님이 계시거든요. 그분이 처음에 전설 패션은 하나만 입는 거를 저도 잘 몰랐거든요. 전설 패션은 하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에픽을 합치면 어떤 부위든 전설은 하나만 뜨는데 우리 형님은 불의 축제만 뒤지게 뽑아가지고 그거 3개씩 승급해가지고 그걸 전설로 갖고 있다니까. 형님이 그 다음에 아셨어. 에픽 2개 합치면 전설 되는 거. 형이 이제 봤더니 전설이 더 이쁜 거라. 그래서 지금 불의 축제만 보면 짱나 죽겠다. 내부에 풀세트야 풀세트. 전에 내가 처음에 그 패션 합성하는데 겨울이 형이 별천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. 나는 처음에 말을 못 알아먹고 하다가 갑자기 형이 말리더라고. 형들 나도 알고 싶지 않았어. 나도 알고 싶지 않았다. <laughs> 그게 천천히 해. 기다려. 누군가가 굉장히 손해를 많이 보고 알려줄 거야 욕하면서. 그때 아 받아 적으면 돼.